그리스도의 종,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라고 편지 쓴 그런 발신자의 이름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스승과 제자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그런 친밀함을 보이고, 바울은 가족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디모데를 마치 자식과 같이 그렇게 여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도 가장 긴밀하게 동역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동역자를 만나서 일을 한다는 것은 인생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아름다운 그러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히려 나쁜 동역자를 만나서 애를 먹고 또 시험에 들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좋은 동역자를 만나서 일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 사람이 두 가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위로가 되고 많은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히고 또 여러 환난을 당했고, 디모데도 목회의 병을 얻어서 그렇게 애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과 디모데가 함께 이 빌립보서를 지금 교회를 향하여서 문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동역하는 이 두 일꾼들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핏값으로 교회를 사시고 또 성도 개개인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주인이 되시고, 그리고 그에 속한 지체들은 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자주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신분을 이렇게 종으로 그렇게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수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종이다. 그 당시에 개념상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전적인 은혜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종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2절에 보면 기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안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고, 그리고 또 마지막에 다시 축복하는 이런 것이 전형적인 편지의 형식일 텐데요. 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근데 이 은혜는 또 이 평강은 어찌하여 주어지는 것이냐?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다. 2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정말 어떤 일부분을 돕는 그런 조력적 혹은 합력적 은혜가 아니라 전적인 은혜입니다. 도무지 한쪽에서 무슨 조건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성경에서 은혜라는 개념은 절대적인 그러한 개념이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조금 돕고 생색내고 하는 그러한 일상사와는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사실 바울과 디모데가 열심히 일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들어하고 주의 일을 하면서 가장 엄살을 부리고 또 주의 일은 뭐 다 하는 일인데 괜히 봉사다 봉사다 하면서 그냥 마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 움직이면 그게 그냥 봉사라고 이야기하는, 기본적으로 할 일인데도 봉사라는 이름으로 마치 그냥 그 너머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있기라도 하는 듯이 세상 사람들은 마땅히 할 일이라고 하는데 주님을 오히려 우리가 칭하면서 오히려 우리는 진짜 마땅히 해야 돼서 한다. 세상 사람들보다 다 그렇게 돼야 되는데 조금만 뭐 움직이면 그냥 봉사라는 개념으로 해서 헌신하니 뭐니 하면서 오히려 그냥 안 해도 되는데 내가 하는 같이 그렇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의 종들은 움직이고 행하는 것이 전부 은혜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종이 되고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으로 절대적이고 시원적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또 시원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은혜라는 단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만 가능한 그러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뭐 스승의 은혜, 부모의 은혜 이야기하지만 절대적인 의미의 은혜는 오직 하나님만이 베푸시는 창세적인 작정 가운데 무조건적으로 베푸시는 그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강이라는 말은 뭐 이런 은혜 가운데 있는 그러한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평강이 아니겠습니까? 평강이라는 것은 더 이상 채워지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어떤 감사, 또 그로 말미암아 돌려드리는 영광, 이러한 가운데서 누리는 어떤 마음의 상태, 그것이 평강일 것입니다. 아무리 가져도 어떤 호조건 하에서도 평강이 없을 수 있고, 또 모든 것이 없어도 고난 가운데 있어도 또 평강이 있을 수 있고, 정말 우리가 이 각박한 세상을 살 때 이 평강이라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봅니다. 과연 평강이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만이 평강이다. 그 외에는 평강이 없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을 구할 때 평강은 자주 우리가 나누지 않습니까? 제자리에 있어주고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 계신 것이 평강인데 그게 곧 은혜를 받는 우리의 모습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평강이 깨지고 그거는 결국 또 은혜를 받지 못하는 그런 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은혜와 평강은 자주 우리가 서신서에 보면 또 어떤 경우든 자주 이렇게 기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미 지난 시간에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조망했지만은 마게도냐에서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그 교회를 개척하고 또 자주장사 루디아와 또 점치는 여자 또 간수, 어떻게 보면 다양하게 전혀 이질적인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형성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렇게 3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참 사역자에게 감사의 조건이 바로 교회 아니겠습니까? 바로 성도 아니겠습니까? 성도가 있으므로 또 사역자가 감사한데 달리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빌립보 교인들을 모아주시고 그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너희의 어떠함이 감사하기보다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너희를 세워서 교회를 형성하셨기 때문에 감사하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너희가 뭐 뛰어나서 너희가 간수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며, 또 점치는 그런 신들린 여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이 그 교회를 이루심에 대한 그 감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교회에 참 가서 이렇게 저한테 배운 학생이 교회 이전 예배를 드리는데 역시 제가 참 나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막 저는 가는 마음이 그냥 그 목사님이 애를 써서 참 나는 할 수 없는 그런 장소도 구하고, 항상 제가 주어를 그 목사님이 애를 먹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 교회 가보니까 뭐 생각외로 막 찬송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 부르고, 예? 그 요새는 이제 그런 것도 너무 그렇게 에이, 왜 저럴까 이런 마음보다도 아휴, 어떻게 저렇게 참 저렇게까지 애를 쓸까 이제 그런 마음이 이제 많이 들어요. 성도들에게 맞추어서 이렇게, 예, 어떤 뭐 진리를 왜곡시키지 않고, 그 목사님도 참 공부를 열심히 하고 박사고 그런데 앞에서 찬송하는 거 보니까 아주 그냥 뭐 그냥, 예, 이거는 참 저렇게 찬송을 할까 이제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한번 이렇게 둘러보니까 군데군데 그 목사님 책이 많거든요. 책이 쭉 꼽혀 있는데 그 은혜가 되더라고요. 책이 군데군데 꼽혀 있어요. 그러면서 예, 그 교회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 참 그 찬송하는 성도님들 보니까 저분들이 책을 읽을까 싶어도 그 이제 거기 노회에서 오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참 책을 다 둘러보니까 너무 귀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목사님에 대해서 덕성과 지성과 그리고 경건을 잘 갖추신 분이다 이렇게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교회의 형성이 어떤 사람의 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참 제가 얼마나 참 미천한 종인가. 항상 저는 제가 뭘 하고 제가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 제 때문에 누가 오고 제 때문에 누가 나가고 계속 이런, 예, 제가 주가 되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참 부족하다 그런 생각을 어제 하면서 또 가장 긍정적인 웃기만 하는 항상 잘 되고 있다고만 하는데 어제 참 자기 토로를 하더라고요. 전 재산을 다 날려버렸고 이제 가진 것도 없고, 예, 융자 받아서 이 건물을 이렇게, 예, 교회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10년 동안 하나님이, 예, 그렇게 만드셔서 비로소 종을 이제 조금 빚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교회로, 예, 주변에 보니까 옛날에는 잘 사는 빌딩이 보였는데 그 처음에 그 교회를 그 개척했거든요. 지금은 보니까 임대주택이 들어오고 가난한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참 그 말씀을 들으면서 참 그렇구나. 제가 참, 예, 마음에 염해지는 그러한, 예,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너희가 어째서 감사한 게 아니라 너희를 너희답게 하고 너희를 교회에 부르시고 너희를 교회에 두시고 너희를 교회에서 성장케 하시는 그 감사, 그것을 지금 돌리고 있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감사의 조건인 면에서는 너희가 참 하나님께 좋게 부름을 받은 것이고, 그렇지만 그 감사의 원천이 바로 하나님이 아니계시냐. 그리고 또 한 마음은 기쁨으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4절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 이 기쁨이라는 것이 또 어떤 마음일까요? 사실 사역자가 갖는 기쁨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치부를 해서, 내가 어떤 입신양명을 해서 그 기쁨일까요? 기업을 한다면 내 창고에 어떤 물건이 많고 내가 가진 빌딩이 많고 그것은 소유주의 기쁨이죠. 창고가 기쁜 건 아니죠. 그러나 목회자가 기쁠 때는, 이 사도가 기쁠 때는 그 기쁨은 어떤 의미의 기쁨일까요? 사실 이 기쁨이 없이는 사역할 수 없겠죠. 정말 이건 세상이 추구하는 기쁨이 아니겠죠. 너희가 나의 기쁨이 되는데, 빌립보 교인이 참 이 기쁨이 진정한 기쁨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많은 고생을 하고 사도 바울보다 더 고생한 사람이 어디 우리가 찾기 쉽겠습니까? 물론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성경에 이렇게 기록된 말씀에 사도 바울만큼 고난 당한 사람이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고난이 큰 만큼 그 고난으로 전도하고 선교한 그 사람이 기쁨이 된다. 참 성도가 기쁨이 된다. 아마 이것은 어떤 성도가 말을 잘 들어서 기쁨이 아니라, 성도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서 기쁨이 아니라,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는 그 성도들로 부르셨기 때문에 기뻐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목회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이 기쁨이죠. 어제도 제가 전철에 내리니까 한참 차가 안 와가지고 전철에서 내렸는데 이분이 차가 막히니까 예배 이제 제가 한 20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한 35분을 기다리다가 이제 겨우 늦게 온 차를 타고 순서 있게 맞춰서 들어갔어요. 늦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겨우 맞춰서 들어가는데 그 바쁜 와중에도 그 저에게 차를 태워다 주신 그분도 저한테 배운 분인데 개척을 해서 몇 년 했는데 결국 실패하고 다른 곳으로 지금 하남으로 또 옮겨갑니다. 이렇게 이제 저한테 이야기하면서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예. 그래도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참 여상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오늘 눈에 띄는 세 번째 단어는 바로 간구입니다. 그래서 감사, 기쁨, 간구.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간구는 다름 아니라 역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신 데 대한 감사, 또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는 데 대한 기쁨, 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한 간구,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달라고 하는 간구, 이것이 오늘 이 빌립보서 옥중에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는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는 이 편지의 내용을 이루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특별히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걸 5절에서 6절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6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줄곧 누가 하셨느냐 이 말이죠. 누가 하셨느냐. 뭐 기쁨과 또 감사와 간구, 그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까지 이루신다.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분명히 미약합니다. 어디 길에 떨어진 돌 하나 같이 미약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게 주춧돌이 되어서 교회를 이루고, 사람은 다 사라지더라도 주님의 교회는 영원하고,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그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문병호 목사가 있어서 십자가 교회가 있는 게 아니라 십자가지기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이 건물도 아니요, 어떻게 보면 이 인적 구성도 아니요, 교회는 교회 자체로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드물게 이름을 주셨고 드물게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경외감이 있어야 되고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큰 교회라고 그 교회는 영속될 것이라고 여기서는 안 됩니다. 서구교회가 퍽퍽 쓰러지는 걸 보십시오. 건물이 없어서 쓰러집니까? 교회가 작다고 해도 빌립보 교회같이 아주 이질적인 그러한 잡아들였던 간수와 점치는 자와 옷감 장사, 자주색 옷감 장사라는 그런 사람들이 이하 집산같이 모여도 이렇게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와 또 간구의 그 근원이 될 수 있는 것이. 이것을 우리가 참 생각하셔야 됩니다. 또 우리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교회를 거쳐간 혹은 이 교회에 머무는 우리 후손들이 또 이 교회를 이룰 수 있을 것이고, 엘리야 같은 엘리사 같은 다니엘 같은 한 인물이라도 난다면, 그런 진리의 교사가 난다면 10만 명, 20만 명이 있어도 리더가 나지 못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주로 우리는 많이 모여서 군집으로 그곳에 주의 종이 있다고 하지만, 그곳에 일꾼이 있다 하지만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의인을 보겠느냐? 이 자기 착시, 자기 착각, 자기 암시 이런 것이 신앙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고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리스도 예수의 날이란 말을 왜 특별히 이렇게 썼을까요? 주님 오실 날까지라고도 볼 수 있고, 달리 말하면 주님이 다 이루신 의를 온전히 다 적용해 주시는 날까지, 예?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그게 바로 주의 날입니다. 그게 오늘 주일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일을 온전히 적용해 주시는, 온전히 역사적으로 다 증가해 주시는 그 생명의 수가 찰 때까지 교회를 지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5절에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종교개혁 500주년을 이야기한다면 만인 제사장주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로교의 원리입니다. 이게 장로교의 원리입니다. 오늘 이 5절의 말씀이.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평신도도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고, 교회 직분자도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고, 그리고 이 구절이 바로 만인 제사장주의 중요한 거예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빌립보서의 포문을 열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특별히 그리스도와 또 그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것이 잘 버무려져 있는 것이 바로 빌립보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면서 특별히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우리가 제 자신도 또 우리에 속한 모든 지체님, 권속님도 그저 한번 모였다 주일날 흩어지는, 그리고 그냥 뭐 말씀이 좋니 어쩌니 하는 그런 가운데서만 머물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복음의 일에 참여하고 진짜 기쁨과 감사와 간구가 있고 왜 십자가지기 교회를 이 땅에 주님이 세우셨느냐에 대한 뚜렷한 인식을 가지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우리는 뭔가 겨자씨만한 것이 큰 그늘을 이룬다고 하지만은 지금 이 터에, 이태원 터에 다른 교회도 물론 많지만은 이 터에 우리 교회를 겨자씨만큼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사실 누군가가 이태원을 향한 비전을 가지고 누구에게든지 제가 말하면 다 고개는 끄덕여요. 왜 이태원 와서 전도 안 합니까? 왜 그렇게 선교를 많이 하신다 하면서 이태원에는 안 오시는 겁니까? 이곳에 가장 외국인들이 많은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누구라도 다 고개를 끄덕여요. 거기 가서 씨앗을 뿌려야 되겠네요. 근데 우리는 지금 뿌리고 있잖아요, 이곳에서. 미약하지만 뿌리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곳에서. 누가 보면 우리 교회를 얼마나 대단한 교회를 여기겠습니까? 이 이태원에서, 이 외국인들 가운데서. 그 제가 이번에 영원한 생명의 삶, 그 정말 참, 정말 저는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 뜻이 있다. 너무 귀한 거예요. 누가 주기 아까워요, 정말. 다 요약이 돼 있어요. 영어로 돼 있어요. 영어 가르치기도 좋고. 그 이번에 우리 그 영어 MDB가 있거든요, 우리 학교에. 거기 제가 이번에 가져가서 어느 학생이 외국에서 온 학생이에요. 영어를 잘하는 외국에서 온 학생이 외국인을 하는데 저보고 이 책을 저번에 제가 한 권씩 나눠줬는데 너무 좋다고 이제 달라고 해서 그거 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에게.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그 기독교 기본 진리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외국에서 유학 온 학생, 저한테 수업 듣는 학생들도요. 무슨 성경 교리 정해 이런 거 책 가지고 하지만은 교수님 뭐 영어로 된 거 책 없어요. 전에는 뿔꽃 이러다가 이제는 그러면 외국에서 오고 이런 학생들이 바로 뿔꽃 같은 거 잘 못 읽거든요. 제 책 그거 읽어보라.
그리고 이번에 그 영어 MDV에서 그래 제가 몇 권 갖다 줬더니 다시 주문이 왔어요. 30권만 더 달라고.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외국에서 온 학생들도 그거 가져가가지고 또 자기 커뮤니티 가가지고 그거 가지고 가르치겠다. 그 옷자나 이런 거 있으면 이야기해달라 그러니까 그 외국에서 온 학생이 옷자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잘 번역도 됐고. 그래서 제가 왜 말씀을 드린가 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뭐 엘리야가 뭐 구석구석 그냥 그릿 시내가 사렙다 가부 돌아다니는 게 뭐 그게 하나님 일이에요. 그냥 쫓겨다니는 건데. 그래도 하나님은 엘리야의 일을 귀하게 여기잖아요. 사마리아에 무슨 큰 일이 일어난 건 기록 안 하지만은 그 종이 하나 움직인 것은 기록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한국 교회에 지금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써서 영어로 출판한 책이 몇 권이나 있냐고요. 이렇게 다변화된 영어를 제2 language로 쓰면서 전부 영어로 쓰지만 참 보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항상 있잖아요. 누군가가 해야 될 게 또 있고. 저는 빌립보 교회가 보면 그런 교회거든요. 이제 이방에 들어가서 다양한 사람들을 접촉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와 같은 십자가지기교회 같은 그런 형편이 있는 교회거든요. 그래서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나누면서 바로 감사와 기쁨과 간구와 복음의 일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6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우리가 이 암송하잖아요. 잘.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 이 십자가지기 이 교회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우리가 이 일을 놓고 기도한다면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가 겨자씨같이 사용될 수 있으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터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 겨자씨같이 미약하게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씨를 뿌리지만 그것이 자라 가지가 되고 새가 깃들고 그늘이 깊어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쉬어가는 그 교회, 아버지 빌립보 교회, 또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모든 기쁨과 감사와 또 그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으며 하나님의 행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진리가 아버지여 전파되고 사수되고 또 변증되고 아버지여 땅끝까지 이르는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성전에서 생수가 흘러나가듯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생수가 흘러나가는 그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저 주님 앞에 간구하며 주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실 줄 믿사오니 주님이 일을 이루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은희 전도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여, 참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사도 바울이 그 어려운 이름을 당하고 정말 아버지여 죽은 듯 방불했지만 다시금 그를 들어 세우시는 그 아버지여 주의 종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다리가 아프고 또 이제 앞이 아버지여 잘 또 보이지 않고 이런 아버지여 종의 신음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를 안위하시고 인도하시고 채찍 맞은 우리 주님의 그 살찐과 아버지여 그 아버지 흘리신 피로 깨끗이 나음을 받을 수 있도록 주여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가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